다음 정영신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현재 가톨릭대학교 사회학과 교수로 계시고요. 평화공원의, 평화공원 조성의 역사적 경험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정영신입니다. 어, 오늘 어, 어, 존경하는 조성윤 선생님과 또 어, 제주에서 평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함께 또 활동했던 여러 벗들을 이 자리에서 또 만나 뵙고 또 이 자리에서 함께 이야기할 수 있어서 예, 너무 뜻깊은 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조금 역사적인 부분들입니다. 어, 알뜨르 공원 이전에도 어, 전쟁 유적을 이용해서 이제 평화공원 또는 역사유적 공원들을 어, 만들었던 여러 이제 경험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역사적 경험들로부터 이제 어떤 교훈을 좀 찾을 것인지 어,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이 역사유적 공원이나 이제 평화공원이 어떻게 구성되는가를 이제 좀 보게 되면 어, 좀 어, 그 평화공원이 이제 여러 가지 것들로 이제 구성됩니다만 크게 보면 두 가지 부분으로 구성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제 현장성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어떤 유적들이 남아 있는가, 그 다음에 그 유적들이 어떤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이제 건설되었고 지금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그 유적들을 둘러싼 이 주변의 어떤 어, 여러 가지 경관들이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인 시설들이라든가 이런 것들 속에서 이제 유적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 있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현장성이라고 어, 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또 하나는 이제 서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적들을 이용해서 무엇을 이야기할 것인가, 어, 어떤 교훈을 이야기하고 그 공원의 핵심적인 가치를 어디에 두는가, 어, 사람들이 이제 그 공원을 찾아왔을 때 어, 그 유적이나 어, 남겨진 어떤 흔적들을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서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합쳐져 있는 것이 이제 평화공원 또는 역사유적공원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단 말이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사십일 쪽에 나와 있는 그 사진은요, 어, 구일일 테러 이후에 만들어진 어, 구일일 메모리얼 어, 그 현장 사진입니다. 근데 이 구일일 메모리얼을 만든 전체 컨셉은 어, 사십이 쪽에 보시면 이제 부재의 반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공간에 어, 세계무역센터 건물이 이제 두 개가 서 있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사라지고 없습니다. 근데 그 사라지고 없다는 것 자체를 어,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없는 것 자체를 보여주는 겁니다. 어, 부재하는 것, 그것을 그것 자체를 이제 보여주는, 예, 이런 형식으로 이제 그 지금 현재 기념공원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현장의 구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 곁에 있지만 지금은 없는 사람들. 어, 그래서 그 상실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공간상에서의 어떤 부재를 다시 돌아보는 것과, 어, 그 상실과 그 고통을 다시 반추하는 것. 이것을 이제 연결지어서 이제 구일일 메모리얼을 만들었다, 이렇게, 어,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구일일 메모리얼은 사실은 이제 커다란 건물이 있다가 지금은 이제, 어, 폐허만 남아있던 공간을 인위적인, 어, 그 구성 과정을 통해서 이제 다시 만들어낸 것이라고 한다면, 예, 가령 이제, 어, 하와이에 있는 진주만 역사구역이나 아니면, 어, 오키나와에 있는, 어, 평화기념공원의 경우에는, 어, 기존에 있는 역사적인, 어, 유적들이 있죠. 예, 그 유적들을 이제 활용해서 어떻게 이제 평화공원을 만들어냈는가를 이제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어, 우리가 이 전쟁 유적이나 이제 역사 유적을 활용해서 평화공원을 구상하려고 할 때, 어, 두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는 전쟁이 아무리 참혹하다고 하더라도 전쟁 유적 그 자체가 곧바로 평화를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전쟁 유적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어, 평화주의적인 어떤 평화의 가치와 결부시키면서 이야기하는 곳들이 있고, 또 다른 곳들은 어, 거기에서 희생된 군인들이나 병사들의 어떤 영웅적 희생을 어, 강조한다거나 아니면 어, 우리가 그렇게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예, 군사적인 어떤 대비태세를 갖춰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군사주의적인 교육의 장으로 어, 삼는 이런 곳들도 있단 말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공간을 어떻게 구성을 해내느냐, 그 다음에 서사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이겠죠. 어, 또 하나의 어려움이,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가령, 어, 오키나와에 있는 평화기념공원처럼 어, 과거의 역사 유적들을 평화의 가치와 결부시켜서 설명을 해낸다고 하더라도 그 과거의 경험을 현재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평화의 과제와 곧바로 연결시킬 수 있느냐, 예, 이것도 이제 곧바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역사 유적들을 어떤 식으로 보존하고 보여주고 거기에 어떤 서사를 결부시키느냐가 이제 굉장히, 어, 중요한 문제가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령 이제 진주만 역사구역의 경우를 보시면요, 그 사십삼 쪽에 보시면 그게 이제 사진 한 장이 나와 있는데요. 그, 어, 희미하게 나와 있는 그, 그 윤곽을 보시면 그 아래쪽에 배가 한 척 가라앉아 있습니다. 그 배가 이제, 어, 그 진주만 폭, 어, 공습 당시에 이제, 어, 침몰되었던 애리조나, 어, 전함이죠. 어, 그 사십오 년에 이제, 어, 침몰이 되었습니다만, 어, 육십이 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냉전, 미소 냉전이 이제 가장 첨예하게 벌어질 때, 어, 다시 이제, 어, 그것을 복원해서 이제 국가적인 어떤 기념 공원으로 만들어낸, 어, 그 장면을 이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육십이 년, 육십 년도에 이, 어, 진주만 역사구역을 이제 만들 때에는 군인들의 영웅적인 희생을 강조를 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불시에 이제 습격을 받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군사적인 대비태세를, 어, 갖추, 갖추는 것, 어, 그것, 그것을 이제 이 진주만 역사구역을 만들 때 초기의 어떤 교훈으로 삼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현장과 서사를 결합한 이 역사공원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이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어, 벌어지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나 운동을 통해서 이제 변화할 가능성도 이제 함께 가지고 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과정들을 보게 되면 구십 년대에 가게 되면요, 어, 일본에서 이 진주만 공습에 참여했던 군인들이 진주만을 찾아와서, 어, 당시에 살아남았던 그 미군 병사들과 공격에 참여했던 일본군 병사들이 이제 만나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이 만남의 이 과정들은 뭐 티비에도 보-, 보도되고 다큐멘터리까지 나왔, 나왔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이 진주만 역사구역에서 강조하는 것들이 조금씩 이제 변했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미국과 일본 사이에 이 전쟁을 벌였던 당사자들 사이의 어떤 화해라든가 용서라든가 이런 가치들이 이제 부각되는, 어, 이런 측면들이 이제 있었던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세 번째 사례는 오키나와 평화기념공원인데요. 이 오키나와 평화기념공원은 여러분들도 아마 거기에, 어, 직접 방문을 해보신, 아, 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예, 지금 찾아가 보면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배울 점이 많은, 어, 상당히 잘 만들어진, 어, 평화기념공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오키나와 평화기념공원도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굉장히 군국주의적인 공간으로 이제 만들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여기에 이제 공원이 조성되고 이제 그랬을 때는 일본군 병사들의 생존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자기들이 이제 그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어, 침략을 하면서 죽었던 그 부대의 생존자들이 자기들의 전우를 이제 그, 어, 회고하는, 어, 기념하는 어, 그런 어떤 장소들로 이제 구성이 되었던 것이죠. 그랬, 그랬다가 이것이 천구백구십 년대로 가게 되면 오타 마사히데라고 하는 이제 평화운동가이자 어, 또 학자인 분이 이제 어, 현지사로 어, 당선이 되면서 이 공간 전체를 새롭게 이제 구성을 어, 해내게 됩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그 공간을 방문을 해보시면 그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만들어졌던 군국주의적인 어떤 순국선열을 기념하는 그 비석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예, 그대로 있는데 이 공간적 배치가 이제 달라진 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전에는 그런 어떤 군국주의적인 공간들이 그 전체 공원의 중심에 놓여 있었는데 구십 년대 새롭게 공간을 구성하면서 공간적 배치를 조정해서 그런 공간들이 상당히 주변화되고 어, 오히려 저기, 어, 사십사 쪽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그 전쟁의 어떤 참혹함이라든가 거기에서 죽었던 모든 사람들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의 평화적인 어떤 조형물들이 저 그 전체 공간의 중심에 놓이도록 예, 새롭게 이제 구성을 이제 해내면서 그 공간 전체가 담고 있는 평화의 의미가 이제 바뀌도록 했던, 어, 이런 어떤 경험들이 이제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현장성과 이제 서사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현장성의 측면에서는 어, 지금 알뜨르의 유적들은 충분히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어, 오히려 덧붙이기보다는 지금 그대로 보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이제 서사란 측면에서는 어, 우리가, 어, 조사나 연구사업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운동들을 통해서 덧붙일 부분들이 상당히 좀 존재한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몇 가지만 이제 말씀드리면, 어, 일단 어, 어, 옆에 계신 조승 선생님께서 알뜨르 지역에 있는 일본군 유적지들을 이제 조사를 하실 때, 어, 당시에 이제 참여하셨던 또는 그 경험들을 기억하고 있는 분들의 이제, 어, 어, 목소리를 듣는 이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어, 그 뒤로는 이런 작업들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나중에 이 평화대공원을 만들어내게 되면, 어, 가장 먼저 누구의 목소리를 거기에, 어, 담을 것이냐. 어, 제주도민들, 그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제주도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이 작업은, 어, 어, 가급적이면 빨리 시작을 해야 된다. 어, 그리고 그분들의 목소리와 영상을 이제, 어, 어, 기록 자료로 만들어내는 이런 작업들을 지금, 어, 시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어, 아까 이제 난징 대학살 관련된 부분은 이제, 어, 충분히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포로 수용소도 그 알뜨르 비행장 남쪽에 밭 한가운데 보면 그 포로 수용소 수용동의 벽, 벽면 한쪽이 어, 허물어진 채 지금 남아있는 그 흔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알뜨르를 가시는 분들도 모르고 그냥 어, 지나치는 분들이 이제 계신데요. 어, 거기에 수용되어 있던 이, 이 수만 명의 포로, 포로들은 전쟁이 끝나고, 한국 전쟁이 끝나고 나서 대만으로 이제 건너가게 되거든요. 그 대만 지역에 가면 어, 제주에서 건너갔던 그 포로들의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는 기념관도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기억들을 연결해서 알뜨르에서 이 평화의 내용으로 어, 서사로 만들어내는 것. 그런 것들도 이제 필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포로 수용소 구역은 일정 정도 복원도 하고 이 대만이나 중국 지역에 있는 어, 기억들과 이제 연결지어서 알뜨르의 평화의 자원으로 만들어내는 이런 작업들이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저는 어, 요 평화대공원을 만들어내는 어, 도민들의 안, 그 다음에 주민들의 어떤 기획안들을 공모사업을 통해서 계속해서 좀 축적시켜 나가는 이런 과정들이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제일 마지막으로는 어, 가장 최근에 이 전쟁 유적을 활용해서 어, 역사유적공원이나 평화공원을 만들어냈던 곳들이 있습니다. 어, 가장 가깝게는 거제도 포로수용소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고요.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걸로는 통영에서 진행되고 있는 포로수용소 어, 역사유적 사업, 어, 공원화 사업이 지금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사업을 비교를 해보면 거제도 지역은 굉장히 군사주의를 강조하고 남북 간의 대립을 강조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그 전체 어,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만, 이 통영시 쪽은 어, 전쟁의 참혹함과 폐허를 그대로 보존하면서 그 속에서 사람들이 그 평화의 어떤 감정들을 느끼도록 만드는 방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차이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한번 우리가 좀 공부하고 배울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번에 만약에 이제 이런 또 모임을 하게 되면 그런 내용들로 가지고 또 한번 이야기를 꾸려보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이 정도로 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네, 네, 역사 유적들이 가지는 현장성과 서사 구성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